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항상 여러분에게 투자라는 미지의 분야에서 인사이트를 제공하고 도움이 되는 정보만을 드리기 위해 노력하는 주식인사이트 그리고 도움입니다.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부분은 최근에 또 좀 이슈가 되고 있죠. 바로 쌍용차에 관한 내용입니다. 쌍용차 인수에 관해서는 이미 그 에디슨 EV라는 그 종목이 주가가 이제 상당히 많이 올라갔다가 지금 현재 상장 폐지를 이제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최근에 쌍방울이라던가 아니면 KG그룹 이런 곳에서 인수를 하려고 한다, 이런 소식 아마 대부분 알고 계실 거예요. 쌍용차의 인수를 왜 하려는가에 앞서서 현재 쌍용차의 문제점에 대해서 먼저 짚어보고자 합니다. 쌍용차의 문제점은 일단 시장 점유율이 너무 낮아요. 국내에서 약 3%에서 한 4% 정도밖에 되지 않는 이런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 그 이유는 바로 쌍용하면 뭐 렉스턴, 티볼리, 그리고 뭐 코란도, 예전에 이제 무쏘 이런 식으로 SUV의 차종이 많이 편중이 돼 있다. 이런 부분이 두 번째 원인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세 번째로는 쌍용차가 이제 가성비가 좋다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반대로 얘기하면은 그만큼 차 가격이 비싸지 않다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기술력이 조금 뒤처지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쌍용차가 지금 이제 망하기 일보 직전인 상황이다. 그러면 쌍용차를 인수를 했을 때 과연 회생 가능성은 있나, 이 부분을 한번 따져봐야겠죠. 방금 말씀드린 그 단점을 이제 장점으로 극복을 하면 그래도 다시 살아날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 점유율이 낮다는 거는 고객들이 원하지 않는 차를 생산을 한다는 건데, 시장 조사를 철저하게 해서 고객이 원하는 차를 만들어야 되고, 이미 SUV에 집중이 돼 있기 때문에 이제 와서 세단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경차 이런 쪽을 개발하는 거는 너무 늦었어요. 그래서 오히려 SUV 쪽에 더 집중을 하고, 얼마 전에 코란도 이모션이라는 그 SUV 전기차를 출시를 했습니다. 이게 사전 계약 물량이 3,500대인데 전부 완판이 됐습니다. 그래서 전기차 SUV는 아직까지는 생소하잖아요. 이런 쪽으로는 기술적으로 금방 따라잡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쌍용차를 인수하려면 돈이 필요하죠. 재무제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완전 자본 잠식 상태인데다가 이미 몇 년째 수천억 원 이상의 적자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쌍용차 인수하는데 필요한 돈이 따져보면 채권단이 원하는 그 원금 회수율이 50% 정도 되는데 이게 5천억 정도 된다고 하고, 그 다음에 산업은행 채권 이라던가 우선 변제 의무가 있는 채권이 3천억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뭐 신차 개발 비용 이런 것들을 포함을 하면은 역시 한 5천억 정도가 최소한 필요할 걸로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1조 정도의 돈이 있어야지 쌍용차를 인수를 할 수 있다.
한 가지 아이러니한 점은 삼성이라던가 LG, 그리고 국내에서 유일한 자동차 메이커죠. 현대와 기아 쪽 같은 대기업에서는 쌍용차 인수에 관심이 하나도 없어요. 왜 그러냐면 1조라는 금액이 대기업 입장에서도 상당히 부담이 되는 규모의 자금이고, 두 번째로는 이런 재무제표상에 표시가 되지 않는, 즉 숫자로 보이지 않는 또 다른 리스크가 많이 있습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낮은 기술력, 그리고 좀 시대와 맞지 않는 디자인도 문제가 되겠고요. 또 쌍용차 노조가 강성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부분들도 역시 리스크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대기업에서는 쌍용차 인수에는 관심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현재 쌍용차 인수 진행 상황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나온 뉴스인데요. 기존에 이제 그 에디슨 모터스는 이미 이제 날라갔죠. 그 이후로 쌍방울이 인수하겠다라고 도전을 했고, 다시 KG그룹에서 쌍용차 인수하겠다라고 인수 의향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여기에 빌리온 프라이빗 에쿼티라고 하는 사모펀드, 그리고 ELBNT까지 해서 현재 총 4개의 회사가 쌍용차 인수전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쌍용차 입장에서는 그 에디슨 모터스의 인수가 안 된 게 어떻게 보면 더 유리한 측면이 있다. 왜냐면 이번에는 이 stalking horse 방식으로 진행이 될 예정인데, stalking horse라는 방식이 뭐냐면 이 4개 업체들 중에서 우선 매수권자를 먼저 하나를 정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공개적으로 경쟁 입찰을 진행을 하는데, 이 경쟁 입찰에서 만약에 인수권자가 나타나지 않는다 라고 한다면 이 4개 중에서 그 최초로 선정된 그 인수 예정자에게 매수권을 주는 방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공개 입찰에 들어가기 전에 이 4개의 회사에서 정말로 쌍용차를 인수를 하겠다 라는 그런 의지가 있다라고 한다면 가급적 높은 금액을 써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면 대기업에서는 쌍용차 인수하는데 한 1조 정도의 현금이 들어가고, 그리고 노조도 강성인데다가 현재 기술력도 약간 뒤처지고 있고 인수할 생각이 없는데, 쌍방울이라던가 KG그룹 같은 중소기업 내지는 뭐 중견기업들, 그래서 왜 쌍용차를 인수를 하려고 하는가 찾아봤더니 지금 나와 있는 이 부분이 이제 작년도 쌍용차 사업보고서에 나와 있는 그 재무제표에서 캡처를 한 겁니다. 보시면 토지가 원가가 약 한 4,280억 정도 돼요. 근데 작년 말에 재평가를 했는데 장부 가치가 7천억 정도 됩니다. 이제 평택에 쌍용차 공장이 있는데 평택 공장 부지를 용도 변경을 해가지고 현재 일반 공업지역으로 이제 분류가 돼 있는데 주택개발 쪽으로 용도 변경을 하면 약 한 최소 2배에서 3배 정도의 차익이 발생을 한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이 평택 공장 부지가 그 지제역이랑도 차량으로 약 한 5분 거리라고 하고, 또 평택에 얼마 전에 삼성전자의 그 공장이 들어섰습니다. 그래서 이 평택 공장 그 부지 주위에 전부 아파트로 개발이 됐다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쌍용차를 인수를 했을 때 1조 정도를 들여서 투자를 한다라고 했을 때 7천억이 2.5배 정도로 시세 차익을 이제 낸다라고 하면은 2조 정도가 되겠죠.
그럼 1조 투자해서 2조를 건지는 거니까 한 100% 정도의 투자 수익, 쌍용차 경영의 정상화 이런 부분들보다는 이런 투자 수익률을 노리고 접근을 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으로는 말씀드린 것처럼 에디슨 모터스 쪽에 이제 유일한 상장사인 에디슨 EV가 불과 6,400원이었던 주가가 한 달 반 만에 82,400원까지 엄청나게 이제 치솟았었죠. 쌍용차 인수한다라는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즉 쌍용차 인수를 하겠다 뉴스가 나오기만 하면 본인 회사의 주가는 물론이고 같은 계열사 쌍방울 같은 경우에는 뭐 광림이라던가, 그리고 KG그룹 같은 경우에는 전체 그룹사들의 주가가 상당히 많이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러한 차익 실현을 하려는 뭐 욕구, 이러한 쪽을 한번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도 그 금감원의 이제 공시에 따르면 이 에디슨 EV 주가가 급등락하는 사이에 DMH, SLH, 노마드 IB, 아임홀딩스, 스타라이트 이렇게 5개의 투자 조합이 작년 5월에서 7월 달에 에디슨 EV 주식을 많이 사들인 다음에 주가가 이렇게 급등했을 때 이제 처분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불공정 거래 행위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조사를 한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그 대주주 입장에서는 주가가 올라가면 당연히 좋은 거기 때문에 쌍용차를 또 인수하려고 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쌍용차가 왜 망했나? 낮은 시장 점유율, 그리고 SUV에 편중된 자동차 모델 라인, 그리고 뒤처지는 기술력, 이런 점 때문에 이제 망했는데, 대기업에서는 인수를 하려는 생각이 전혀 없고 쌍방울이라던가 KG그룹 같은 중견기업에서 이제 인수를 하려고 하는데, 투자 수익을 노리는 거든 아니면 자기 회사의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인수전에 뛰어들었던지 간에 어쨌든 쌍용차가 정상적인 회사에 인수가 돼서 다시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세 가지 정도의 변화가 있어야 된다라고. 일단 첫 번째로는 라인업을 전략적으로 다듬을 필요가 있어요. 이미 내연기관 같은 경우에는 기술력이 딸립니다. 예전에 그 무쏘에 벤츠의 엔진을 넣었다라는 마케팅으로 쌍용차가 한때 잘 나갔었던 적이 있는데 오히려 독이 됐어요. 벤츠 같은 데서 엔진 주고 하니까 굳이 엔진을 자체적으로 기술 개발해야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많이 꺾인 거죠. 차라리 이렇게 된 바에야 해외 모델 중에서 잘 나가는 모델을 라이센스를 받아서 생산해서 국내에서 판매하는 것까지 하나의 축으로 가져가고, 헤리티지 모델은 뭐냐면 뭐 무쏘, 렉스턴, 코란도, 그리고 체어맨까지 그 쌍용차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이미지가 있어요. 이런 쪽으로는 자체적으로 생산을 해서 이제 가져가는 게 좋지 않나. 코란도 이모션이라는 전기차라던가 올해 하반기에 J100이라고 해서 다시 정통 오프로드 디자인을 표방하는 SUV가 나온다고 합니다. 새로운 차들이 많이 팔리게 되면 부활할 수 있지 않을까. 마지막으로는 경영진들의 선택과 집중, 그리고 전략적인 판단도 중요하겠지만 노조도 같이 변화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2018년도 그 사업보고서를 봤을 때 쌍용차 노조의 그 1인당 평균 임금이 약 한 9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 정도는 현대기아차랑 비슷한 수준이라고 하고, 독일 BMW에서 일하는 그 생산직 연봉이 평균적으로 6천만 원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해요. 쌍용차 같은 경우에는 이미 공적 자금이 어마어마하게 투입이 돼서 회사를 살리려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만성적인 적자인 상태죠. 이런 상황에서 2015년, 2016년에 티볼리가 잠깐 많이 팔렸다고 성과급 달라고 이런 식의 이제 무리한 요구는 결국은 회사를 망하게 하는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회사가 없으면 노조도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영진들과 노조가 전부 합심을 해서 허리띠를 졸라맨다 라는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회사를 살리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이제 발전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쌍용차가 부활을 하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오늘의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댓글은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입니다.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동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